자, 건물 백이십 개 부시기 또 가도록 할게요. 아, 울트라 나왔어. 좋지 않은 울트라가 나오다니. 일단 업그레이드는 해야, 해줘야 되겠죠? 초반에 나온 거는. 울트라 좀 강력한 데미지가 좀 세긴 세네, 울트라가. 스플래시 데미지를 쏠 수 있는 유닛이 좋거든요. 다른 분들도 아, 엇비슷하게 나왔네. 럴커는 괜찮잖아. 오케이. 어, 파괴 좋아. 어, 빨리 파괴시키자, 빨리. 오, 후순이 좀 나왔는데 기다려봐. 파괴 업그레이드부터 하고. 한 마리 더 나왔잖아. 아, 헷갈려. 이거 부대지정 헷갈린다. 어, 다행히도 저글링 나왔네. 자, 이거 일단 이거부터 업그레이드 해주고. 다 됐죠. 그 다음에 토스 업그레이드 하도록 할게요. 토스 업그레이드 됐나? 토스 업그레이드 계속 해야 돼. 오 번. 오 번으로 부대지정 해놔야 되겠어. 빨리 파괴시키자. 빨리 빨리. 야, 빨리 싸워. 왜 안 싸워? 오케이. 내가 일- 제가 일단은 어, 뭐야, 연두한테 역전당했는데? 아, 빨리 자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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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한 번만 더 업글 빨리 하자. 육십. 오케이, 됐어. 야, 빨리 파괴시켜야 돼. 야, 얘는 어, 자폭맨도 있었네? 오, 좋아. 자폭맨 한 번 터트리고, 두 번 터트리고요, 세 번 터트리고, 펑. 오케이. 아, 제발 이번에 이기자. 아, 근데 얘가 럴커가 있어가지고 이거 핵 쏠 수 있는 거 아니야? 아니구나. 집중 공격이네. 핵 쏠 수 있는 거 아니네. 다행이다. 이게 핵 쏠 수 있는 고스트가 있고 핵 쏘지 못하는 고스트가 따로 있어요. 어, 핵 개발 있거든요, 여기에. 보시면은 어딨지? 여기 여기 이렇게 핵 개발할 수 있는 게 있는데, 핵을 쏠 수 있는 고스트가 있는 반면에 핵을 쏠 수 없는 고스트가 있어요. 내가 이기겠는데 이번에? 어, 이번에 이기겠다. 오케이, 좋아. 분위기 괜찮고요. 이겼다. 자폭맨 덕분에 이긴 것 같은데요. 자폭맨이 한번 터트려줘가지고. 오, 좋아요. 깔끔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